네. 다음 네, 우측 한 번만 보시고요. 네, 왼쪽. 네, 이제 오른쪽도 한 번만 시선. 네, 오른쪽.
사극이 저한테는 좀 많이 아직 연기적으로 좀 말투도 어렵고 좀 힘들 것 같아. 초반에 제가 데뷔작이 사극이었어요. 근데 그때 이후로 좀 더 나이를 먹고 어느 정도 연기의 내공이 쌓였을 때 그때 좀 힘 있는 그런 사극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되게 오랜 세월 동안 좀 사극을 물론 기회도 없었지만 사극을 더욱더 멀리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국가에서를 시작으로 해서 그래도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이번 조선명탐정 하면서도 저한테 오히려 이 연기적인 톤이나 이런 부분들이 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더 편안했고 목소리 자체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다라는 부분이 생기면서 다음 작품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드라마로 사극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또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되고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